개막작은 뷰티풀 데이즈, 열흘간 칠십구 개국 삼백이십삼 편 상영, 부산는 연합뉴스, 이종민 기자 는 제이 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가 사일 오후 여섯 시 부산 해운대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개막한다. 배우 김남길, 한지민의 사회로 진행하는 개막식에서는 오거돈 부산시장, 이용 관 부산국제영화제 이사장, 영화인 대표 삼 자가 공동으로 개막선언을 한다. 비아이에프에프 개막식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, 부산는 연합뉴스, 류효림 기자 는 부산 해운대 구우동 영화의 전당에서 열린 이천십육 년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 개막식 모습. 이천십육 년 시월 육일 알와이오유에스에이엔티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사 년 세월호 구조과정을 다룬 다이빙벨 상영을 놓고 빚어진 그동안의 불신을 씻고 영화제의 정상화 원년을 선언함과 동시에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기 위해서다. 다이빙벨 사태로 그동안 영화제 참가를 보이콧했던 영화 관련 아홉 개 단체 모두가 올해는 참가한다. 올해 영화제에서는 개막작 뷰티풀 데이즈, 뷰티풀 데이즈, 윤재호 감독을 비롯해 칠십구 개국 삼백이십삼 편이 영화가 초청 상영된다. 열흘간 열리는 영화제는 오는 십이일 저녁 폐막작 연문외전 마스터 제트 더 아이피맨 레거시 홍콩 원화평 감독을 상영으로 막을 내린다. 올해 영화제는 영화의 전당을 중심으로 한 해운대뿐만 아니라 영화제의 태동지 중구 남포동, 광복동에서 관객들이 체험하고 함께하는 커뮤니티 비아이에프에프가 마련돼 의미를 더한다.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 주인공은 이나영, 서울 는 연합뉴스, 류효림 기자 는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 뷰티풀 데이즈의 주연 배우 이 나영이 사일 오후 서울 중구 대한상공회의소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 기자회견에서 인사말을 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사일 알와이오유에스에이엔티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특별기획 프로그램으로 마련된 필리핀 영화 백 주년 특별전에는 필리핀 고전영화 십 편이 상영된다. 한국영화 회고전에는 이장호 감독이 선정돼 그의 데뷔작 별 들의 고향 천구백칠십사을 비롯해 대표작 팔 편이 선보인다. 아시아 영화 경쟁 부문인 뉴커런츠상 후보작에는 골드러너, 투라지 아슬라니, 이란, 걸쇠, 김보라, 대한민국 등 십 편이 선정돼 본선에 올랐다.
뉴커런츠 부문 심사위원장은 김홍준 한국영화예술학교 교수가 맡았다. 이용관 비아이에프에프 이사장은 올해는 초청 작품도 늘어나고 영화제를 보이콧했던 영화 관련 단체가 모두 참석한다. 며 지난 사 년간의 진통을 끝내고 영화인, 관객 모두가 화합하는 축제의 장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다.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포스터 공개. 부산는 연합뉴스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의 공식 포스터가 공개됐다. 이번 공식 포스터는 황영성 화백의 가족 이야기를 원화로 완성되었다. 전쟁으로 잃은 가족을 향한 그리움과 재회의 염원을 그리는 작품 가족 이야기와 부산의 영문자를 조합했다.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영화제는 오는 시월 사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열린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부산국제영화제 조직위원회 제공 핸드브로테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엘제이엠 칠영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다섯 시 삼십 분 송고.